안녕. 내년에 봐. 내년에? 내년에 봐. 땅콩 안녕.
근데 안 보여. 안에 <laughs> 안에가 아무것도 안 보여. 화이트 수초생 일걸? <laughs> 아마도.
샤갈. 저희
지하철 4개 놓쳤어요. 엥?
9호선이라니까?
야, 얘 8호선 탔어?
9호선이라고.
아,
9호선이라고.
아, 응애수.
괜찮아, 천천히 와. 젤리 사요.
젤리 사요.
아가, 난 어른.
헐.
난 우리 취할 때까지 마셔?
어. 야, 취할 때까지 마셔도 6시면 깨지 않을까? <laughs> 그때쯤이면 두 발로 걸어서 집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우리 여기 안 돼. 아, 잠깐만 좀 잘 찍을 자신 있는 사람 내 아이폰 6로 찍어주면 안 돼? 내가 영상 찍고 아닌가? 내가 사진을 찍고 주아가 영상을 찍는 게 나을까?
어떻게?
우리 뭐 할 거야? 우리 Happy New Year 할 거야?
그래, Happy New Year. 10초부터?
아, 좋아.
잊어서. 30초 남았어.
와, 미친 거 아니야?
10, 9, 8, 7, 6, 5, 4, 3, 2, 1. 우와, 진짜 예쁘다.
네, 그러면?
제자리에서 한 바퀴 돌고 앉았다 일어나는 거야.
맞아. 근데 이렇게 하면
지금 <laughs> 나도 마셨나?
미쳤어.
어, 내가 저기 있는데?
술 마셔요.
헐, 신기해.
미친 거 아니야?
안 뜯어지는데?
사람의 양이 너무 적당해.
어, 진짜 너무 적당해.
분위기도 나쁘지 않아.
고마워요.
남친 짤 한번 찍어. 아, 내 목폴라 좋아. 우리 목폴라 얘기했거든, 얼마 전에.
아니, 너무 야, 남자의 옷, 남자의 옷.
맞아, 맞아. 우리 얼마 전에 검은색 목폴라 얘기를 했어.
아니,
아니, 내 친구들 치킨집 가서 맥주 까고 있어.
야, 맥주가 살이 진짜 쪄.
야, 근데 그것도 낭만이다.
어, 맞아.
우리랑 마라 전골이냐, 친구들이랑 치킨이냐.
아니, 얘들아, 근데 이런 경험은 많이 못 해봐. 이 경험은 이제 계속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인정드리겠습니다.
마라에 소주 미쳤는데?
잠깐만, 소주를 누가 못 마신다고? 누가 못 마신다 그랬는데?
야?
그냥
얘들아, 천천히 마셔.
싫어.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
아니, 너가 미안한데 너가 제일 막 취할 수도 있어.
우리가 너 감당해야 될 수도 있어.
그니까 왜 무조건 너가 우리를 감당할 거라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제로 슈가예요?
어른이다, 어른. 어, 제로 슈가야.
우와, 미쳤어. 오, 야.
오,
미쳤네.
멋있는데 으른 김주아.
야, 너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나 아빠한테 답장해야 되는데.
너도 안 되잖아.
아, 예준이 실패. 나도. 살짝.
오,
오, 잘 섞은 상태에서.
응. 오!
오, 뭐야, 잘하는데? 야, 나도 해볼.
얘를
잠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예준이보단 나은.
아닌데? 아닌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일단
오, 야, 개잘 됐어, 개잘 됐어.
오.
근데 이걸 막으면 안 되지.
야, 대박.
여기 진짜 개잘 보였는데.
제 연장자인 예준이가 우리 다 따라주면 안 돼?
오케이.
이거 술 보내도 되나, 쌤한테?
내가 제일 연상자야?
어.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어, 너가 제일 연장자야, 일걸?
자, 술 마십니다, 이제.
나 고3 때 내 친구들이랑 있었으면 내가 제일 적었는데.
아.
진짜? 4월인데?
5월인데?
미안.
서운하다, 야.
서운하다, 야, 이러네.
야, 잘 붙어있을게. 나도 예준이한테 최대한 이렇게 붙어봐.
야, 미쳤다. 우리가 다 커서 술도.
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내가 잘못 마신 건가?
완전 술이지. 커피, 타고난 술.
이쪽에 너무 달라. 야, 손 섞어. 손을. 아니, 아니, 손을 조금만 안쪽으로.
실력?
아직 끝까지 안 마셔봤어.
야, 그 와중에 마늘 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방금 가져가면서 주아가 왜 마늘을 가져가지?
나 그거 잘린 건 줄 알았어.
나도. 나 잘린 건 줄 알았어.
저렇게 힘들게 가져가는데 왜 마늘을 가져가지? 자, 시작. 아이고, 아이고.
달다.
먹어요?
네?
먹어요?
어, 근데 이거 괜찮다. 막 그렇게
단데?
너무 맛이 없어.
어, 단맛 나는데 완전? 단맛이 나? 완전 단맛 나.
알코올 맛 나는데?
어.
아, 맞네. 막 엄청 센 알코올 맛은 아닌 것 같아.
제 미각이 약간 맛있다, 술.
마셔, 빨리 다 더 마셔.
<laughs> 나 다 마셨는데? 진짜? 어, 나 한 번 이렇게 마셨. 난 너네가 다 이렇게 마신 줄 알아.
야, 누가 담배 한 번 더 빨아줘.
자, 이번에도 다 마신 거야?
다 마셨어? 잘했네.
어우,
아니, 엄마가 나 길바닥에서만 자지 말라 해서 두루부루에서 자면 돼. 떡이, 이게 떡일까? 떡이겠지.
어.
<laughs> 주아 지금.
마늘, 마늘.
그냥 술로 배 채우면 돼. 그래야지 먹고 죽자지.
얘 미쳤네. 이거 맞다. 담비야, 네가 맞다.
이거 그 뭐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약간 뭔가 이상하면 술 취한 거래. 아니, 근데 그럴 리가 없는데 갑자기 졸린 느낌이야.
안 돼, 그러면.
침대가 따뜻해서 그러겠지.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짠!
나 다음 주에 졸업 남았어, 너 아직?
없는데?
야, 야.
따라줄까?
내가
잠깐만, 너무 빨라.
나 한 번도 경험을.
약간
아니, 야. 아니, 담배 표정이 무슨 뭔 곤충 관찰하는 것마냥 진짜 뭐 호기심 많은 표정으로 봐.
아니, 나 나오는데 엄마랑 아빠가 치킨 시켜 먹는 거야, 둘이서.
야, 엄마랑 주영이도 프리클 시켜 먹었어.
어, 아니, 푸르륵 시켜 먹어가지고 앉아서 하나 뜯을 뻔했어.
진짜? 어, 나도. 나는 좀 먹었어. 그래서 나는 초밥이랑 막 이만큼 다 시켜놓은 거야.
에? 야, 이거 어떻게 안 먹어?
먹었어. 아니, 이알이 아직도 한 잔째라고.
아니, 아니야.
한 잔 다 마시면 잖아.
오케이, 짠.
이번 거 다 마시기.
벌써 조금 피가 머리로 쏠리는 느낌이야.
나 졸리다니까. 아니, 홍예준, 너가 우리 책임져 준다며. 너가.
아니, 책임질 수 있어. 지금부터 진짜 개 천천히 마셔야 돼.
아니, 그런 게 어디서 우리 먹고 죽잔데.
맞아, 그냥 빨리 마셔. 다들 뭐 누가 뭘 챙겨. 그냥.
유부 먹어, 유부.
그냥 내가 유부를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나?
잠깐만, 얼굴 빨간 거 같아.
근데, 야, 근데 있잖아.
보여, 봐봐, 다시 봐줄까?
나는 얼굴 빨간색 확인 못해. 나 화장해서.
우리도 다 화장했는데? 참이슬로 할까? 아니면 이번에는? 처음처럼? 참이슬?
실루엣 백.
실로 이즈백?
꿀주도 못 마셔?
난 한 입 마셔볼게, 너 거.
근데 너가 말아줘.
그래.
아니, 또 고기 한참 남아.
이거 여자 국룰이야.
맨날, 맨날 하나씩.
얘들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따?
이거 이렇게
따구니에
숟가락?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이거 손 다칠 것 같아. 어! 약간 틱 소리가 나는데? 쑥 소리 났어.
야, 됐다. 거의 조심, 조심.
안 돼! 약간 반대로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안 되겠다.
설레게 주던데? 근데 거의 다 땄었어. 그냥 푹 따던데?
진짜다.
잠시만요. 이거 지금 맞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할 때 이해해주세요, 저는.
안 돼요.
미국에서
야, 소주 저거 양이 말이 되는 거냐?
9대 맥주가 1위래요. 근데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자, 꿀주. <laughs> 진정신.
소주잖아, 이거 그냥.
아니야, 노란색이야.
담배 너도 그냥 병째 마셔.
<laughs> 빨리 짠. 난 이걸로 할게. 짠. 근데 맥주 이만큼밖에 안 했어. 진짜로? 진짜 잠깐만. 담비야 먹어볼래?
나 마셔.
탄산맛 하나도 안 나.
아니, 근데 맛이 얘랑 너무 달라.
나도 컵 하나 더 달라. 아, 잠깐 죽을 것 같아요. 좀 빨개졌어. <laughs>
연비야.
없어, 다 마셨어.
아, 그래? 아니, 여기 누가, 여기, 이거 뭐예요?
뭐야, 이거? 아, 이거 아까 따다.
<laughs> 진짜 충격.
이게 뭐예요?
진짜 충격. 이거 뭐예요? 갈까요? 근데 담비씨 소주 마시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방금 소주 이거 이렇게 방금 반 잔씩 따라서 마셨는데.
아, 그래? 알았어. 예준아, 뭐해? 지금 우리만.
근데 이거 첫 맛의 감정이 점점 없어지지 않아?
점점 써져.
그럼 이제 그만큼 맥주로 채우면 돼.
실종진다. 예준아, 우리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laughs>
진담 아니잖아, 이거.
에?
아, 진담이 아니야? 없나 봐.
아예 없어?
무슨 질문이야 이게?
아니 그냥 호감.
얘 취향.
아니 뭐 일주일 전에는 내가 아무도 안 좋아해서 좋다는데.
예준이는 우리를 절대 좋아하지 않았어.
나 진짜 그치? 나 인정. 진짜 진짜. 나 진짜.
아니 일단 케이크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뭐라고?
엥? 뭐 했어?
아리 미치겠다. 야, 아리 미치겠다. 이거 병현쌤한테 찍어서 보내야 돼. 난 왜 괜찮?
하지마.
나도 맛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준이 막걸리 시켰어.
좋댔어요.
난 맥주만 마실래.
맥주 줄게.
아, 재미없어.
야.
아, 초점이 안 잡히지 왜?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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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게 뭐야? 5시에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예준아 카메라랑 대화하고 있어.
어.
알았지? 셀프캠 여기 일로 와서 셀프캠 찍고 있어.
여기 이쪽으로 와서 대화.
또 그 흉터 수술을 받으러 가는데 진짜 개 아픈데 진짜로.
너 취해. 잠깐만, 너네 이렇게 다 취하면 안 돼. 예준아, 물 좀 마셔. 아니, 애들이 다 취한 것 같아요. 저 혼자 이러면 감당할 수 없는데? <laughs> 빨리 물 마셔. 내가 들어줄게. 어, 아니야. 너는 취하면 안 돼. 너 우리 감당, 너 뭔가 아까 이상하게 막 이렇게 이렇게 중얼거렸는데?
나 지금 근데 괜찮아.
주아 누워있고 아리빈 이상하게 걸어. 공룡처럼.
나도 화장실 갈래.
뭐야, 이 셀프캠은? 아니, 예준이도 약간 취했나 봐. 예준이가 갑자기 막 이러고 혼자 중얼중얼 여러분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리비가 나보고 취했대.
어떻어 너? 내가 보기엔 다 취한 것 같아.
근데 아리비가 나한테 말할 그건 아니잖아. <laughs> 아리비가 나 취하지 않았나?
그건 인정, 그건 인정. 아리 사진 갔어?
어, 들어갔어.
여러분, 애들이 제발 빨리 술을 깨게 해주세요. <laughs> 제발, 제발.
<laughs>
아니면 제가 취하게 해주세요. 쟤네보다 더.
텐션 맞춰야 돼서.
어.
계단 조심히
이상해. 안 이상해. 걸어가봐.
안 이상해.
아리바 안 이상해.
가자.
걸어가봐.
그룹으로 가자.
야, 잡으면 안 되지.
아니 왜 안 돼? 아 진짜 이런 오해 좀 힘들어.
미쳤나봐.
이상하겠다.
주아 이제 중독된다?
일로 가자.
이따 맥모닝 먹을래? 나 진짜 맥모닝 대박.
맥모닝 먹을까, 아리바 언니?
맥모닝.
맥모닝 먹을까?
맥모닝 좋아.
이아립 진짜 이상해.
야, 동현이한테 겁을 왔어, 동현이한테.
아니 뭐가 안 자고 뭐하냐? <laughs> 진짜 싫어요? 너무 추워요. 이게 뭐예요?
이것 뭐예요?
너 좀 괜찮아졌어.
너무 추워요.
그래? 나 이빨 떨려.
나도.
아니 왜 사람이 없어?
야, 안 빨개.
너가
얘는 조금 마셔도 이상해.
아리비의 저 환장하는 표정을 좀 보여주세요. <laughs> 야, 이상해.
왜 이러세요?
주아는 죽었고요.
함께. 주아 진짜 프로 유튜버다. 주아 지금 취했는데 유튜브 찍네.
그니까.
유자 자몽 아메리카노
응.
유자
깔루아?
깔루아 밀크야.
맛있겠다.
얘 두 개는 물이야?
응, 물 내가 그냥 따라와서 너네 취해서.
아, 딸기가 많아.
아니 야. 네 뭐지?
조그만 개들이 많아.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 딸기가?
그치. 약간 사이드에다 꽂을까 센터에다 꽂을까?
동영상으로 찍고 캡처할까?
그게 안전할 것 같아.
지금 약간 빨? 아니, 손까지 빨개.
나 여기도 빨갛게.
맛있다.
손맛이 너무 많이 난다. 이거 먹어도 돼?
어, 뭐야, 손바닥이 왜 이렇게 빨갛지?
손 겁나 빨개.
<laughs> 아니 먹자.
그냥 자몽 맛인데? 이거 맛있어. 까만 양주에 우유 탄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내가 전에 마셨던 것보다 훨씬.
나 너무 너무 무서워.
어, 지금 불 붙일까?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불미스러워.
긴 거 두 개. 우리 20살이니까.
야, 지금 불 붙이면 간지러워.
아, 안 돼. 아, 까비.
이게 왜 나간 거야?
너 진짜 하나도 안 빨갛고 겉보기에 되게 멀쩡해. 왜 넌 되게 빨개?
왜 이렇게 빨개져? 혈액순환이 안 돼?
응. 아빠 닮아.
그래, 주아는 초록색이야.
아, 귀여운데?
주아 오늘 아웃핏 선택을 좀 잘한 것 같아.
응.
신상이야.
예준아, 졸려?
아니, 졸리진 않은데. 야, 근데 누우니까 너무 어지러워.
누우니까 어지럽다고?
어. 누우니까 너무 어지러워.
심장이랑 뇌랑 가까워져서 그런가? 아, 진짜 덜덜 떨면서 이거 하나씩. 술에 미친놈들 같잖아, 이러면. 엄지척.
인기?
엄지, 엄지척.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
너 왜 또 그러는데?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받쳐줘야 되네?
아니야, 이거 남자야, 이게 여자야.
너 맨날 그런 식이야. 됐어, 나 갈게. 네, 저희 지금 자, 연기 시작.
아니, 누가 밀었어? 야, 누가 진짜 밀었어?
야, 이거 리얼했다. 너무 리얼. 이거 리얼하다.
아니, 나 진짜 밀렸는데. 싸가지가 있네.
야, 봐봐. 여기 색깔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좀 따뜻따뜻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치? 봐봐. 이거 누가 얼굴 빨갛게 할 거야.